십육 점 삼 패치 후 나오는 이번 신점프의 주인공은 바로 별수호자 징크스. 해방 제외하면 몇 년 만에 나온 징크스의 새로운 모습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 장갈래 좋구요. 잡고 돌리는 거 개웃기네. 개불쌍해. 담백스. 다음으로 감정표현입니다. 징크스만큼 장갈래가 잘 어울리는 애가 없는 듯. 얼굴이 좀 표독하게 나오긴 했네. 그래도 귀엽네. 리뷰. 많이 아쉽긴 하지만 불꽃놀이 징크스랑 비교해보면 선녀니까 만족스. 별점. 오랜만에 나와서 기대했는데 전체적으로 좀 많이 아쉽다. 그래도 불꽃놀이보다 나으니까 별점 오 점 만점에 삼 점 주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One.